예를 하나 들어볼까요? 만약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유럽 수출 실적은 좀 줄고 중동 시장이 뜨고 있다. 이런 자료가 주어졌다고 해보죠.
네.
많은 지원자들이 아마 유럽 비중 줄이고 중동에 집중해야 한다. 이런 표면적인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발표 끝나고는 나 떨지 않고 자신감 있게 잘 말했어. 이렇게 만족할 수도 있고요.
그렇죠. 보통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.
그런데 면접관 입장에서는 이런 답변이 조금 평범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정말 뛰어난 지원자라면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겠죠.
한 발 더요? 예를 들면요.
예를 들면 유럽 시장이 지금은 부진하지만 혹시 러우 전쟁 끝나면 재건 특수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으니 너무 성급하게 철수하는 건 위험할 수 있다 라거나 아니면 중동 시장 매력적인 건 맞는데 최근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처럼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고 있으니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고 리스크 관리 방안도 같이 고민해야 한다. 뭐 이런 식으로요.
아, 훨씬 다각적인 분석이네요.
그렇죠. 똑같은 자료를 봐도 분석의 깊이나 논리의 타당성, 또 시장을 보는 통찰력에 따라서 발표 수준은 정말 천차만별이 될 수 있습니다. 면접관은 자료 내용 그냥 반복하는 거 듣고 싶은 게 아니거든요.
네.
지원자가 이 자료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근거와 논리로 자기 주장을 설득력 있게 펼치는지 그 생각의 깊이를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. 결국에는 이 지원자한테 우리 회사 실제 사업을 믿고 맡겨도 될까? 이걸 판단하는 과정인 거죠.
와, PT 면접의 목적하고 평가 기준이 훨씬 더 명확하게 다가오네요.